이게 이제 그 변호사로서는 뭐 이런 이야기를 할 수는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이게 분쟁이 되게 되면 어 일단 본인하고 계약을 안 했잖아요. 대리인이 나왔는데 대리인이 대리권이 있었다는 부분에 대한 입증 책임은 어 임차인, 이게 임대차 관계에서 임차인 그걸 주장하는 임차인이 입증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만약에 이제 <laughs> 위임장이나 인감증명서를 보여, 보여만 주고 보여만 주고 씩 그냥 가져가 버리면 가져가 버리면 입증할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? 그죠? 입증 책임이 임차인한테 있는 거니까. 예? 그건 안 되고요, 아예. 그렇게 해서는. 그러면 이제, 이제 지금 변호사가, 이 변호사가 이야기한 거는 뭐, 적어도 이제 뭐 사본 정도는 필요한데, 최소한. 어, 사본을, 어, 임차인이 사본을 가지고 그 대리인이 그냥 원본을 보관하고 있는 게 맞을지, 아니면 거꾸로 하는 게 맞을지, 이런 이야기 아닙니까? 예? 그러니까 이제, 근데 저는 제가 만약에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그러면은 저도 이 변호사 생각에 공감을 하거든요. 왜냐하면 이제 입증 책임이라고 하는 면에서 분쟁이 발생했을 때, 어, 저 사람한테 대리권이 있다라고 하는 입증, 어, 입증을 해야 될 책임이 임차인한테 있기 때문에 사본만 갖고 있는 것보다는 어, 원본을 갖고 있는 게 당연히 임차인한테 도움이 됩니다. 어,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뭐 그걸 원본을 굳이 이제 대리인이 가지고 있을 필요는 사실은 어, 필요성은 덜 하거든요. 어, 근데 그거는 저는 맞다고 보는데 사실은 이제 이게 뭐랄까 논의의 어떤 그 논의의 상황, 논의를 하는 상황이 조금 이제 저는 좀 답답한데요. 이제 우리가 그런 거잖아요. 이게 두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려 그러면은 어느 게 낫냐 <laughs> 이렇게 이제 하는 건데, 그럼 저는 이 변호사 생각에 공감을 하는데요. 사실은 이제 그래서는 안 돼요. 이게 이제 우리가 제가 다른 분들 뭐 상담할 때도 늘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큰 돈이 오고 가는 그런 뭐 억대에 넘어가고 이렇게 보증금이 건너가고 하는 상황에서 그 위, 대리, 위임장하고 뭐 인감증명서 이것만 믿고 그냥 덜렁덜렁 돈 주고 하는 거는 정말 이게 사실 근절돼야 되는 거거든요. 위험합니다. 그래서 적어도 이제 어, 임대인 얼굴 한번 보자 이렇게 돼야 되고요. 만약 임대인이 얼굴을 어, 현장에 나타날 수 있는 계약 체결 어, 그 장소에 나타날 수 있는 참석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면 통화를 좀 하자, 화상 통화 좀 하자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임대인은 이제 신분증 얼굴 사진 보고 그 다음에 화상에 나타나는 그 사람 얼굴 보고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어, 그 대리권을 입증할 만한 그런 이제 입증 자료가 얼마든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.
근데 이제 그거를 <laughs> 지금 실무계에서는 중개, 특히 이제 중개업자들입니다. 중개업자들은 딱 그게 한정시켜 가지고요. 대리권 입증은 어, 인감 도장, 인감 위임장하고 인감증명서 그렇게 해놓고 그걸 지금 누가 더 가지는 게 맞냐 이걸 가지고 <laughs> 다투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어떻게 보면 좀 답답한 상황이죠, 지금 이런 논의 자체가. 예. 어떻게 보면 이제 <clears throat> 뭐랄까 경중의 경중의 판단이라고 하거든요. 어떤 게 더 중하고 어떤 게 더 중하지 않은지 이런 경중의 판단이라고 하는데, 보증금을 큰 돈을 보증금을 주고 그거를 거래 나중에 문제가 생기 생기는 그런 그 어떤 위험성, 그러니까 대리권이 있니 없니 가지고 다투는 위험성이 생기면 세입자는 큰 돈에 대한 어떤 위험 부담을 떠안게 되는 거잖아요. 그렇게 그러지 않기 위해서 뭔가 이제 조금은 더 안전한 방법을 어 이제 요구를 하게 되는데, 그게 지금 인감증명서 원본을 내한테 줘라라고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제 반대로 말씀하신 것처럼 인감증명서 원본을 건너가게 되면 부작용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걸 이제 잘, 다른 데 써버리는 그런 부작용 같은 게 있는데, 사실은 이제 경중을 따지면은 임차인의 요구사항이 저는 더 맞다고 보는데요. 어, 그 문제는 이제 뭐냐면 지금 제가 교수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제 어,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그 본인 발급한 인감증명, 인감증명서가 이게 있으면은 뭔가 이렇게 안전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, 그런 생각은 사실은 조금 실무자하고는 안 맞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예를 들면 이제 다른 목적으로 본인이 남편이 예를 들면요. 그 남편이 다른 목적으로 인감증명서를 하나 집에 떼놨는데요. 부인이 그걸 갖다, 갖다 가지고 어, 남편 부동산을 팔아먹거나 뭐 임대하거나 이렇게 해버리면 그, <clears throat> 그 거래의 매수자라든지 임차인은 나중에 손해보게 돼 있거든요. 그러니까 본인 발급의 인감증명서라고 그래가지고 그게 결코 안전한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좀 상황이 답답하다는 거는 그런 그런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세입자는 그 원본을 가지려고요. <laughs> 원본을 가져야 내가 마음이 놓이겠다라고 생각하고 있고, 그걸 또 안 주려고 하고 있고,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불안전한 대리권의 확인 방법으로서 굉장히 불안전한 방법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어, 갖기 위해 가지고 아웅다웅하고 있는 꼴이란 말이에요. 이게 좀 답답한 거죠. 사실은 본질적으로는, 예, 본질적으로는 본인의 그 면전에서요. 본인 면전에서 그냥 아 이거 임대차 계약을 이 사람한테 위임하고 하는 통화를 한 통화 한다든지 화상 통화 해가지고 그걸 저기 녹화한다든지 하잖아요. 그런 방법이 훨씬 더 낫습니다. 그러면 사실은 인감증명서가 사실은 어 약간 부차적인 부분이 되는 거예요. 네.
네. 그러니까 맞아요. 그 오남용이 있긴 합니다. 예. 그러니까 이제 좀 저는 이제 방, 방식을 조금 어, 발, 발상을 좀 다르게 해가지고 너무 인감증명서 자체에 연연하지 말자는 거예요. 그게 건너가면 임대인 입장에서는 불안하고 원본이, 그 다음에 임차인 입장에서는 그걸 안 가지면 불안하고 이런 구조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다른 보완 방법을 좀 하고 인감증명서는 사본을 건네가는 그런 방법이 저는 옳다고 봅니다. 예, 근데 이제 임차인 반대로 이제 입장 바꿔서 임차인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은 요즘 워낙 별의별 사고가 많잖아요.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본인이 안 나오고 대리인이 나오는 상황 자체가 불안한 겁니다, 그게. 아, 네, 네, 네. 예, 예. 그럴 수, 중개업계, 중개사 입장에서는 이게 이제 조금 그 예민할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왜냐면은 그분들은, 그분들은 그냥 이 인감 위임장하고 인감증명서만 가지고 대리권을 모두 다 확인을 그냥 거기서 끝내버리려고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 세입자 입장에서는 사실 아까 인감증명서 위조 같은 것도 말씀하셨잖아요. 그런 세입자 입장에서는 어, 저 중개사하고 건물주라고 나온 사람, 대리인으로 나온 사람이 작당을 해가지고 인감증명서도 위조하고 이런 부분이 생기면 나는 쫄딱 망한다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. 마찬가지인 거예요, 그게. 그러니까 야, 그걸 못 믿냐? 이제 중개사는 아니까. 어, 임대인하고 내하고 뭐 거래도 있고 저 사람하고 평소에 뭐 저 부인하고 거래도 하고 그동안 아무 탈 없이 몇 년이 건너왔는데 그걸 아는데 세입자는 그걸 모른다는 겁니다. 그걸. 예.